안녕하세요, 아시아시트입니다. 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던 기아 피브이 파이브 시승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자, 제이 자유로를 지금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순간 가속력은 아주 차가 끝나 버립니다. 이거 보십시오. 쭉 밟으면 아주 포르쉐 못지 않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내연기관차보다는 폭발적인 힘이 전기차는 갖고 있기 때문에 가속력은 아주 끝나버립니다. 자, 운행을 하다 보니까 어, 요런 단점들이 있네요. 어, 백미러를 이렇게 켜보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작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작다라는 거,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그게 하나 흠이네요.
서행하세요.
이 디스플레이 창이 좀 크면 아주 좋겠어요. 여기에 보면 around view가 카메라 설정으로 들어가면 뭐 지금 현재 상황이 나옵니다. 후면 여기 뭐 제가 지금 서 있는 부분 around view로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 모든 기능을 여기 들어가서 다 설정을 해야 됩니다. 하이패스 기능, 블루투스, 오디오 이런 기능이 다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카메라 설정해서 놓고 들어가시면 카메라 다 설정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는 문 열고 닫고 하는 이쪽이 그런 거밖에 안 들어갔어요. 도어 패널하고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타보니까 공명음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요 뒤에 뒤째 아내가 봉고차다 보니까 공명음 소리는 좀 웅웅 거리는 소리는 많이 나요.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축, 축 후방 감지 센서, 요렇게 이렇게 불 들어오고 있죠. 요런 거, 요런 센서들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장치 이런 것까지는 만족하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단점이 요게 굉장히 멀어요. 이 도어 캐치하고 그러는 부분이 제가 키가 백칠십삼인데 팔이 짧아서 그런지 여기서 이렇게 잘 안 닿습니다. 몸을 숙여야 이렇게 모든 기-, 여기를 계기판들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백미러 기능하고 문이 또 이렇게 달려 있어서 여기 문 여는 거랑 가끔 헷갈려서 요거를 또 열게 되네요. 여기 또 멀어요. 멀고 윈도우 스위치가 굉장히 작아요. 그게 하나 단점. 요것도 하나 단점. 디스플레이 창이 굉장히 작아요. 아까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인수를 받았는데 에어컨 틀고 가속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기 충전량이 팍팍팍 줄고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우측 깜빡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너무 작죠?
아주 작아요. 좌측 너무 작습니다. 요거를 디스플레이를 여기 놔두고 여기 에이치유디로 이쪽으로 유리창으로 하나 띄워주면 굉장히 넓잖아요. 이게 요 창을 에이치유디 창으로 바꿔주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에이치유디가 여기에 들어가면 그러면은 깜빡이도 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끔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일단 작아요. 여기 보기가 뭐 이렇게 크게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얘처럼 around view는 아주 쓸만합니다. 이게 지금 내 차를 지금 위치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는 후방 이렇게 돼 있어요. Around view가 이렇게 내장이 돼 있다는 거, 깜빡이는 되게 작다는 거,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작습니다. 순간 가속은 굉장합니다. 지금 다 출발해 보면 저 앞에 엑스 세븐이 가는데 쭉쭉 이렇게 밟아도 금방 따라 붙을 수 있는 그런 출력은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앞이 지금 우리 승용차 타고 그러면 본네트 이렇게 보이지만 얘는 본넷이 이렇게 가도 지금 보이질 않아요. 본네트가. 자, 본넷이 없습니다. 안 보여요. 이, 여기서 그 운전자에서 이 창까지 손이 안 닿습니다. 굉장히 넓고 커요. 자, 이브이 차다 보니까 뭐 핸들도 이렇게 D컵 모양으로 꺾어 놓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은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나름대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 차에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그 택배 배달하시는 분들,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 또 차박이나 여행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차를 구매를 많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부터도 내연기관 차다 보니까 그 뭐 휘발유 넣고 경유 넣고 하는 거는 주차장 주유소에서 언제든지 넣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고역 뭐 이렇게 출력하기, 충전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이 전기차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핸들을 놓으면 여기 또 디스플레이 창에서 핸들 잡으라고 이렇게 창을 띄워줍니다. 어떤 차들은 여기에 지금 졸고 있는 거, 우리 레이더가 일로 쏴서 제가 깜, 눈을 깜빡깜빡거리면 이렇게 나오죠. 핸들을 놓치면 이렇게 띄우고 있습니다. 창에서. 자, 레이더가 이렇게 쏘면 내가 졸고 안 졸고 있는 거에서 경보음을 좀 울려주더라고요. 뭐 대형 버스에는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핸들을 놓치면 얘가 여기서 창을 띄워주네요. 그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뒤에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공명음 소리는 좀 있어요. 봉고차다 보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라고 그래서 뭐 이렇게 기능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뭐 노멀 모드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네요. 에코 모드, 그 다음에 요건 뭐 전기를 좀 아껴주는 에코 모드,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이 여기서 가능합니다. 노멀 모드로 지금 저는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좌측 우측 백미러는 굉장히 큽니다. 어우, 뭐 그냥 엄청나게 커요. 시야는 굉장히 좋습니다. 시안성은. 자, 어느 유저님께서 뭐 승차감은 어떻냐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승차감은 그냥 뭐 봉고차입니다. 봉고차. 봉고차. 우리 스타리아 같은, 카니발 같은 그런, 카니발은 그래도 이 서스펜션이 괜찮죠. 얘는 이제 화물로 나오다 보니까 승차감은 뭐 그닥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내연기관차 저도 좀 포기하고 여유가 되고 그러면 전기차로 한번 뽑아볼 생각은 있습니다. 어우, 시야는 굉장히 넓어요. 뭐 이게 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보조금 받고 그러면 차가 저렴하니까 이 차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승용차보다는 굉장히 작아요. 승용차보다는 좀 크고 높고, 스타리아보다는 굉장히 작습니다. 이 폭이. 자, 문 열고 기능하는 모든 기능은 요 밑에 들어가 있어요. 자, 어휴, 진짜 차가 잘 나갑니다. 아주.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기아 자동차 피브이 파이브 이렇게 간단 리뷰 한번 해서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때는 차 외관하고 이런 것만 보여드렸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운전을 해보니까 편의장치는 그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게 백밀러 요런 게 너무 단점이긴 한데, 이제 옵션이 상향이 돼가 그러면 여기에 에이치유디 달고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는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습니다. 배터리 떨어지는 양은 그냥 뭐 다 보입니다. 아까 백팔십 킬로미터에서 받았는데 벌써 백이십육 킬로미터네요. 자, 기아 피브이 파이브 빨리 공장으로 끌고 가서 나머지 외관 리뷰 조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부지런히 가겠습니다.